자, 결승 스리런 컵을 오 연승을 이끈 최재훈 선수입니다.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오 연승하고 있는데 어, 기분 너무 좋고 어, 후반기에도 이렇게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어, 올 시즌 첫 홈런이에요.
네, 네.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그것도 아주 중요한 상황에서 때려냈습니다. 오랜만에 홈런이라 느낌이 남다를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어, 홈런 좀 너무 늦게 나와갖고 예. 전반기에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어, 집에 가서 이준이 얼굴 잘 볼 것 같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자, 치고 나서 천천히 타구를 응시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 맞는 순간 넘어갈 거라 생각을 했나요?
생각 못했습니다. 플라이인 줄 알았는데 아, 살짝 넘어가가지고 기분 더 좋았습니다. 예.
어, 우리 굉장히 겸손합니다. 자, 전반기 타율 삼 할, 출루율 사 할! 기록할 정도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본인 스스로 전반기 활약에 점수를 매긴다면 백 점 만점에 몇 점?
아, 칠십 점 나가겠습니다.
칠십 점이요? 네. 네. 이유가 있을까요?
어, 지금 공격은 괜찮은데 지금 수비에 아직 약한 모습이 보여가지고 예, 수, 수비를 좀 보완하겠습니다. 예.
겸손한 최재훈 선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네, 포수로서는 선발이 무너진 뒤에 빠르게 마운드를 안정시키는 느낌이었는데 리드를 하며 어떤 부분을 신경 쓰는지 궁금합니다.
그냥 어, 공격적으로 갔으면 좋겠다고 얘기했고 볼넷 줄이고 그냥 안타로 맞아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상백이가 좀 마음 아픕니다. 예, 지금. 네.
자, 우리 공격까지 챙기시는 우리 너무나 아우 정이 많은 최재훈 선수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옆에 계신 우리 오늘 팔 오브 더 매치 우승자님, 네, 실례지만 간단한 자기소개.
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스물다섯 살 김하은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하은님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
어, 간호사요.
간호사. 네, 우리 옆에 있는 최재훈 선수에게 평소에 궁금했던 점 질문할 수 있는 네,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에 비해서 다이어트 좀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그 비결 <laughs> 어떻게 하실지.
다이어트 비결. 네.
그 땡볕에 운동하고 밥 좀 줄이고 하면 네, 살 빠집니다. 네.
네, 땡볕에 운- 네, 운동하고 네, 밥을 줄이고 하면은 살이 빠진다고 합니다. 어떻게 답변이 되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벌써 시즌 서른여덟 번째 매진입니다. 마지막으로 매번 경기장을 가득 채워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계속 지금 오 연승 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후반에도 이렇게 어, 최선을 다해서 한 군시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으셨죠? 네, 약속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순서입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을 찍는 순.